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학년도 수능특강 미적분 5단원 도함수의 활용 레벨 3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 볼게요. 1번 양의 실수 t에 대하여 원점을 지나고 곡선 y는 2x제곱분의 1 더하기 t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ft라 하자라고 했어요. ft1이 마이너스 2루트 2를 만족시키는 상수 t1에 대하여 60 곱하기 f't1의 값을 구해달라라고 했네요. 그럼 여기서 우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직선의 기울기 ft에 대한 생각인데, 여기서 일단 외부점인 원점을 지나는 그리고 여기에 접하는 직선이에요. 조심해야 되는 거는 현재 이 문제에서는요, 원점이 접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접점을 설정해 줘야 돼요. 근데 이때 이 접점을 t와 겹치지 않는 어떤 다른 문자로 설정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럴 때 쓰는 게 t 다음에, t 이전이죠. s라는 문자를 보통 이럴 때 많이 써줘요. 뭐 물론 u라는 걸 써도 되긴 하는데요. 보통은 이제 u보다는 s를 많이 쓰는 편이라서 이건 뭐 개인의 선택입니다, 사실. 그래서 s를 써도 되고 u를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아예 다른 문자를 써도 되고 본인의 자유입니다만 보통은 s를 많이 쓴다. 그래서 s, 여기는 얘도 y는 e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t로 바꿔줘서 e의 마이너스 s 더하기 t로 이렇게 써서 조금 더 파악하기 좋게 만들어 놓을게요. 그럼 이 접점에서의 기울기는요, 어떻게 될 거냐? 당연히 여기를 미분하면은 y'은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제곱으로 나오므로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s제곱이 되고, 이걸 바탕으로 만들어낸 직선이 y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s제곱 x 마이너스 s 더하기 e의 마이너스 s제곱 더하기 t라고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구한 이 직선은 0,0 원점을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0,0을 대입해주면 0은 s 더하기 1에 e의 마이너스 s제곱 더하기 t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썼을 때 우리는 이 상황에 대해서 원점을 지나는 접선이었기 때문에 이 기울기를 우리는 ft라고 둘 수 있게 되는 것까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기를 이제 그렇게 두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여기 있는 옆부분도 일종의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 <clears throat> 얘를 이쪽으로 넘겨줄 거예요. 넘겨줘서 마이너스 e에 마이너스 s, s 더하기 1 equal t라고 하면은 여기는 얘를 ft로 바꿔서 ft에 s 더하기 1이 t라고 이렇게 식을 일단 만들어 주겠습니다. 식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ft1이 요거다라는 거 보이실 거예요. 따라서 t를 t1에 대입하고 이에 맞는 s를 s1으로 대입해서 여기 있는 이 식을 1번식, 여기 있는 이 식을 2번식이라고 하면은 1번식에다가 우리가 대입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우선은 1번식에 먼저 대입을 해주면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s1이 ft1인데 ft1은 마이너스 2루트 2란 말이죠. 그럼 이 얘기는 얘가 마이너스 2의 2분의 3제곱이니까 s1이 마이너스 2분의 3임을 알게 되는 거죠. 또 하나, 여기 있는 t가 t1이고 s가 s1임을 2번에 대입해주면 ft1에다가 아까 s가 요거였죠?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은 t1인데요. 여기는 ft1은 요거였기 때문에 t1의 값이 2분의 1 2루트 2라고 나온다라는 사실도 알 수 있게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t1과 s1을 구해놓는 것까지 해주는 게 1차적인 문제의 풀이의 일단 시작이에요. 이렇게 풀어주고 나면은 일단은 여기까지 했을 때 우리가 여기는 f'의 t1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f'의 t1을 구하기 위해서 결론적으로 1번식과 2번식을 둘 다 미분해야 돼요. 1번식, 2번식을 뭐에 대해서 미분한다? t에 대해 미분한다. 그러면은 1번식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요. 여기에서 음함수의 미분법이 적용이 되면서 마이너스 dt분의 <clears throat> ds의 e의 마이너스 s제곱으로 좌변이 바뀌고 우변은 f'의 t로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는 1번식, 이건 1번식의 미분이니까 1 다시라고 할게요. 다음 2번식을 미분하게 되면은 2번식은 f't s 더하기 1에 더하기 ft dt분의 ds로 이렇게 미분되고 이게 1이다. 이게 2번식의 미분이니까 2 prime이라고 해놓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t는 t1, s는 s1임을 1 다시에 우선적으로 대입을 해볼 거예요. 이거를 1 다시에 대입을 하면은 이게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1 다시에 대입을 할 때 여기는 s1이 아까 마이너스 2분의 3, t1이 아까 2분의 2루트 2라는 걸 구해놓은 상태니까 1번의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은 우선은 f'의 t는 t1은 그냥 그대로 일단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얘가 dt분의 ds의 e의 2분의 3이 되죠? 이 식을 우선 구해줄 거예요. 이 식이 나중에 쓸 거라서 그래요. 다음 t가 t1이고 s가 s1임을 이 다시식에 대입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요. f'의 t1 그리고 s가 아까 봤다시피 마이너스 2분의 3이었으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더하기 ft에다가 dt분의 ds인데요. 여기는 dt분의 ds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ft는 아까 ft1이 이거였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거 dt분의 ds 값을 보시면요. 여기는 요 e의 2분의 3제곱 있죠. 요게 사실상 dt분의 ds에 곱하기 마이너스 ft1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얘랑 얘를 곱해주는 작업은 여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마이너스 f'의 t1으로. 그리고 이게 1이죠. 따라서 f'의 t1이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이 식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 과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요거 다시 한 번만 좀 쓸게요. 여기 너무 붙어 있어서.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식 있죠. 이 식이 바로 여기 있는 문제에서 여기 이렇게 나오기 위해서 요 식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바꿀 수 있었다라는 거. 어쨌거나 문제에서 구해달라고 한 이 값은 그럼 3분의 2가 되므로 정답은 40이라고 나온다는 거는 금세 구할 수 있겠죠? 답은 40이에요. 다음 2번 함수 fx는 4sin제곱 x 더하기 k cosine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수 k의 개수는 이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10부터 k가 10 사이에 있고요. Fx의 극대값은 정수라고 했네요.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일단 여기 있는 요거 미분을 좀 해봐야겠죠? F'x는요. 8 sin x cosine x 빼기 k sin x라고 할 수 있어서 sin x로 묶으면은 8 cosine x 빼기 k라고 쓸 수 있었을 거예요.
얘가 0이 될 때가 보통 극값이 될 때이므로 sin x가 0일 때인 경우 또는 두 번째로 cosine x가 8분의 k일 때를 기준으로 생각해 볼 거예요. 이러면 이제 중요해지는 게 k 값이 어떻냐가 생각보다 엄청 중요해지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첫 번째가요. K 값이 8보다 크거나 또는 k 값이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생각해야 돼요. 이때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경우를 좀 나눠서 첫 번째로 k 값이 8보다 크거나 같았으면은 8 코사인 x 빼기 k가 반드시 0보다 작거나 같아지거든요. 왜냐면은 코사인 x의 값의 범위상 k 값이 8보다 크거나 같아지면은 여기는 코사인 x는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의 값을 가지므로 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게 당연해지는 거죠. 그러면 이로 인해서 sin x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는, 즉 극값이 나오는 경우가 되는데, 지금 여기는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아시다시피 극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f'x 기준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뀔 때 생기는 거라서요. 이 경우 sin x 값이 여긴 얘가 무조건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가 중요해지는 거예요. 근데 sin x 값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은 sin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0을 기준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순간적으로 바뀌는 모양을 띠기 때문에 얘는 f0이 극대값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그 값을 구해보면은 f0 같은 경우는 여기 x에다가 0을 정확하게 말하자면 sin x가 0일 때죠. 근데 그 sin x가 0일 때에서 0일 때, 특히나 x가 0일 때의 sin x 값이 0이 되는, 딱 x가 0일 때가 극대일 때가 돼가지고 우리는 여기 있는 f0의 값을 구해주면 f0은 k라고 나오게 되는데, 이 값이 다시 말하지만 극대가 되고, 이 극대값은 k라고 나와 있고 k는 8 이상의 정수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가능한 k 값이 8, 9, 12 세 가지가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이번엔 k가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같을 때도 볼게요. 이러면은 8 코사인 x 빼기 k가 반대로 이번엔 0보다 크거나 같아지게 돼요. 그럼 이에 맞게 sin x는 이번엔 반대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갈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이러면 <clears throat> 아까도 봤다시피 여기 sin x가 이렇게 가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갈 때 이때의 값이 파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f 파이가 극대가 돼요. 근데 f 파이는 sin 파이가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구해본다면 sin 파이가 0임을 이용하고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임을 이용해서 구해본다면 마이너스 k가 나오게 되는데 이 마이너스 k 역시도 극대값인 동시에 얘가 정수로서의 의미를 충분히 가지고 있어서 이때 가능한 k 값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0으로 세 개가 일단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경우인 여기 공간이 좀 없으니까 이쪽으로 할게요. 두 번째 경우인 여기는 코사인 x가 8분의 k가 되는 경우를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코사인 x가 8분의 k가 된다라는 경우로 보면은 여기는 코사인 x가 8분의 k가 될 때는 우리가 극대극소를 판단하기 위해서 double prime까지 내려가 봐야 되는데 double prime 함수를 구해주게 되면은 곱의 미분법을 적용하게 돼서 코사인 x 8 코사인 x 빼기 k에다가 빼기 8 사인 제곱 x가 돼요. 그러면은 8 코사인 제곱 x 빼기 8 사인 제곱 x 빼기 k 코사인 x가 된단 말이죠. 여기서 코사인 x의 값이 8분의 k였기 때문에 여기다가 8분의 k를 대입해 주게 되면은 여기는 얘는 8분의 k제곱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8에 1 빼기 8분의 k제곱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여기는 얘도 빼기 8분의 k제곱이라고 나오게 될 거예요. 아, 여긴 제가 실수했네요. 64분의죠. 그래서 계산하면은 여기는 얘가 8분의 k제곱 마이너스 8이라고 나오고 이 값이 0보다 작아야 극대가 나오게 됩니다. 또 그와 동시에 이때 fx 값이 중요해지는데 코사인 x가 8분의 k일 때를 기준으로 보는 fx의 값은요. 여기는 사인 제곱 x 값이 4에 1 빼기 64분의 k제곱이 되고 그리고 더하기 8분의 k제곱이 되므로 계산해보면 4 빼기 10, 아, 4 더하기 16분의 k제곱이라는 값이 나오게 돼서 이때 k의 값이 4의 배수가 될 필요가 생기게 돼요. 이에 따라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서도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k의 값은 마이너스 4, 0, 4 세 가지만이 답으로 나오게 돼서 앞서 구한 8, 9, 10 3개, 여기서 구한 마이너스 8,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0 3개, 여기서 구한 마4, 0, 4 3개에서 총 9개가 정답으로 나오는 이런 문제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양의 실수 a와 함수 fx는 마이너스 a 로그 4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a라고 나오고 2, e의 3 빼기 x 더하기 1로 나오네요. 이때 f, fx는 fx와 같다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a라고 했고 ga가 a는 k에서 불연속인 모든 양수 k의 값의 합을 구해달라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우선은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 함수부터 파악을 해야 되죠. 여기는 상대적으로 쉬우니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함수를 파악하기 위해서 일단 우리가 g x라는 식으로 따로 빼서 마이너스 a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a를 판단해 보려고 하겠습니다. 그럼 g prime x를 일단 구해야 되는데 g prime x는 마이너스 2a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x 더하기 1에다가 곱하기 x 더하기 1 ln 4분의 1이죠. 그래서 다시 쓰면은 x 더하기 1 ln 4분의 마이너스 2a 로그 4를 밑으로 하는 x 더하기 1이에요. 이게 0이 될 때가 극값인데 그때의 값을 생각해 본다면 당연히 x가 0이 되어서 여기는 이 값이 0이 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겠죠? 그럼 x가 0일 때 얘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원래는 double prime을 구해서 구하는 게 맞을 거예요. 근데 double prime 구하려면은 이거 벌써 g prime x 미분하려고 하면은 벌써부터 머리가 어지럽잖아요. 그래서 x가 0일 때를 기준으로 양음의 변화를 볼 건데요. X가 0 마이너스일 때 a는 양수이기 때문에 이 앞에는 무조건 음수예요. 그쵸? 그리고 이 밑에는 무조건 양수고요. 거기서 얘가 <clears throat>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니까 최종적으로 0 플러스일 때와 0 마이너스일 때를 기준으로 마이너스의 마이너스라서 0 마이너스일 때는 오히려 플러스가 되죠. 반대로 0 플러스일 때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므로 x가 0일 때 극대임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에 맞게 f0의 값을 미리 구해주자면 f0은 여기다 0 대입했을 때 a라고 나오는 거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그래프의 모양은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때 마이너스 1에서 우선은 점근선을 갖는다 라는 건 당연할 거고, 여긴 얘가 무한대 마이너스 1의 근처로 갈 때 무한대가 되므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여기 있는 a 값을 향해 이런 식으로 그 값의 형태로 이렇게 올라왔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떨어지는 모양새를 가지면서 여기는 3에서 3,0의 값을 갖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여기다 3 집어넣어주면은 여기다 3 집어넣었을 때 3,3이라는 값을 가지고 여기에서 y는 1이라고 하는 점근선을 향해 이렇게 떨어지는 모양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지수함수의 모양이 이게 y는 fx의 모양이다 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랬을 때 fx를 t로 두는 것을 통해서 여기 있는 이 식을 제가 해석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식을 해석하기 위해서 이걸 식을 밖으로 빼내서 fx를 t라고 둔다면 ft는 t라고 하는 되게 간단한 함수를 풀게 되잖아요. 그래서 ft는 t라고 하는 요 함수를 그려놓고 생각을 할 건데요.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여기에서 이 값, 이 값, 이 값 세 개로서 t의 값을 갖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clears throat> 그럼 이 세 개의 t의 값을 갖는다는 거는 알았으니까 우리가 언제 어떻게 조심해야 될지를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어떻게 찾아야 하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처음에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이건 이제 그래프의 모양을 바탕으로 생각해야 되니까요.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는 a가요, 극대값을 갖는다는 거는 일단 a라는 극대값을 갖는다는 건 알았으니까 a가 단순히 0보다 크다를 넘어서서 0부터 1 사이에 있는 값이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그래프 모양이요, 조금 축소해서 그리게 되면은 이런 모양을 가지게 돼요. 여기 있는 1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이라는 점근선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고 여기 위에 있는 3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모양새를 가지는 상태에서 지금 현재 여기 있는 y는 x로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는 건 여전히 똑같지만, 아, 여기를 지나가야 되지 참. 여기, 여기, 여기 세 점에서 만나는 건 똑같지만 바로 여기 있는 이 표현 때문인데, 이 표현에서 그 t가 x값으로서 전환이 되려면은 여기 있는 얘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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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하게 선을 그었을 때 나오는 또 다른 값도 근으로 잡혀야 되죠. 이런 경우 GA의 값은 하나, 둘, 셋, 네 개라고 보는 게 맞죠? 그래서 이때 GA는 4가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문제가 생길 만한 구간을 생각해 보면 사실 간단한데 1까지, 그러니까 여기에 극대값 가질 때까지는 이게 겹치는 게 없어요. 그런데 바로 이 경우 a가 1보다 커지게 되는 경우에서 잠깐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여기는 문제에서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조금 축소해서 그릴게요. 마이너스 1과 1이라는 점근선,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1보다 높은 a 값을 가지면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 있는 3,3에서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해서 문제를 살펴보게 되면은 y는 x가 여기를 이런 식으로 지나갈 때 여기, 여기, 여기 세 점을 지나가게 되잖아요. 이 세 점이 이제 존재가 어떤 느낌이 돼버리냐면은 여기에서 fx는 t라고 하는 요거를 또 마찬가지로 해주면 여기는 한 개밖에 없지만 여전히 바로 이 점, 이 점에서 하나, 둘 외에도 여기 반대편 하나가 더 생기게 되죠. 여긴 또 여전히 하나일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그림이 되어버리면 여기 있는 이 경우에서 분명히 GA가 순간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걸 파악할 수 있죠. 즉 여기는 1일 때, A가 1일 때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A가 점근선인 1의 값을 갖는 순간 무언가의 문제가 발생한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는 양수 K 중에 하나가 1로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아, 한 가지 실수했으니까 다시 할게요. 여기 있는 얘가 1일 때죠. 여기 있는 얘가 1,1을 지나갈 때죠. 그래서 1,1을 지나가는 건 맞는데 중요한 건 누가? 얘가 1,1을 지나간다는 거죠. 따라서 여기 있는 f1의 값이 1 대입하면은 여기 1 대입한 게 로그 4를 밑으로 한 2, 그러니까 2분의 1이니까 4분의 3a가 돼야 되는데 이 값이 1이 되는 a가 얼마일 때? 3분의 4일 때. 그래서 a가 단순히 1보다 크다라는 것이 아닌, 또 얘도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3분의 4 이전과 이후로 분명히 나뉘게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또 다른 경우가 어디서 나뉘게 되냐면요. 얘가 3보다 작을 때는 그렇고 a가 3보다 크거나 같아질 때가 핵심인데요. A가 3보다 크거나 같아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 마이너스 1, 여기 1로 해가지고 그래프 그려보면은 여기 있는 3,3에서 이렇게 점근선을 향해 떨어지는 그래프는 여전히 똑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 구멍 뚫리고 이렇게 오는 이런 그래프 모양은 똑같은데 3 또는 그거보다 더 위에 이렇게 극대가 놓이게 되면은요. 아까랑 똑같이 y는 x가 이렇게 그려졌을 때 여긴 똑같이 여전히 한 개일 거고요. 여기는 아까처럼 여기 여기에서 총 3개 나오는 것 똑같을 거고요. 바로 이 부분에서 그을 때 순간적으로 a가 3일 때는 6개고 a가 3보다 커지면 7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경우에서 ga가 6으로 나옵니다. A가 언제일 때? 3일 때. 그리고 ga는 7로 나오죠. 언제? A가 3보다 커질 때. 즉 이때도 불연속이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a가 얼마인 것도 3인 것도 답으로 나오게 되므로 여기 있는 불연속이 되는 모든 양수 k값 두 개는 3분의 4 더하기 3, 즉 3분의 13이 되므로 p 더하기 q의 값은 얼마다? 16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는 이런 문제예요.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을 바탕으로 생각해야 했던 문제다라는 거 잘 알 수 있겠죠? 이상 여기까지 해서 수능특강 미적분 5단원 도함수의 활용 레벨 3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6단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